드레싱을 얘기를 했죠. 다시 얘기를 해보자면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COVID-19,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서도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이것은 더 큰 틀 속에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만약에 지금 정도가 아니고 더 심각한 재앙으로 연결되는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이 팬데믹이, 코로나가 그냥 그걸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이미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것은 기후위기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왜 그러냐면 이와 같은 코로나의 전구지구적 발생은 생태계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이 생태계에 고장이 나서 생긴 이 문제는 보다 본질적으로는 생태계 자체에서 문제의 원인을 찾아야 되고 해결 방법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생태계 자체의 틀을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는 것은 기후 위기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잘 알게 됐어요. 팬데믹과 기후 위기는 분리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기후 위기는 지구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있고, 그렇잖아요. 기후가 변화하면 생명 조건이, 생명체 생명 조건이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갑자기 우리 도시 전체가 얼어버린다. 그럼 답이 안 나오는 거잖아요. 갑자기 뜨겁게 불타버린다. 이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중간 사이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건데, 이 균형이 깨지면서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거나 어느 쪽으로 가도 이게 만약에 극단적인 그러한 기후가 된다고 한다면 심각한 거죠. 날씨와 기후의 차이는 뭐냐? 날씨는 매일매일 변할 수 있어요. 기후는 좀 더 장기적인 거죠. 기후는 일정하게 계절에 따라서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을의 기후가 있잖아요. 온대 지역의 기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날씨는 매일매일 변화할 수 있는데 기후는 그 변화의 정도가 낮지요. 일정한 안정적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정적으로 있어야 될 기후가 변한다면, 그리고 이것이 마치 날씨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한다면, 그래서 그 매일매일 날씨에 따라서 생존 조건이 달라지게 되면 생태계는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전복이 폐사한다든가, 양식장에 있던 우럭이 폐사한다든가, 농사를 짓지 못하게 된다든가, 이런 것들 벌어지면 당연히 생태 위기인 거죠. 그걸 통해서 먹이사슬도 완전히 파괴되겠죠. 그걸 통해서 생기는 어떤 새로운 조건에 적응하는 생명체는 살아남을지 모르지만 아니면 몰살당하겠죠. 이러면서 질병이 퍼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후변화라고 하는 생태계 조건이 질병을 낳게 되고, 이 질병은 인간을 고통스럽게 몰아넣게 되고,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일들이죠. 이게 더 심각해지면 당연히 그 다음에 오는 건 식량 위기죠. 자, 그래서 드레스 리허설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그것이 왔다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자는 거예요. 이 시기를 낭비하게 되면 정작 중대한 위기가 왔을 때에 손쓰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 사진을 보면은 산불이 번지는 걸 볼 수가 있고, 또 빙하가 녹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흔히 북극곰 얘기를 합니다만 잘 실감이 안 가는 거죠. 실제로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경과하는 이 사진들을 보면 빙하가 상당히 녹고 있죠. 빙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여러 가지 역할을 합니다. 당장 제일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 태양광선을 반사시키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근데 만약에 태양광선을, 그 태양의 에너지를 전부 다 우리가 다 흡수하는 거 아니에요, 지구가. 불탑니다. 일부는 반사시키고, 일부는 중간에서 사라지게 하고, 일부는 받아서 쓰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적응해온 행성입니다. 지구별이에요. 근데 만약에 그와 같이 태양 에너지 전체를 걸러낼 수 있는 시스템이 망가지게 된다고 한다면 그 뒷감당은 어떻게 할까요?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는 산불을 끄기가 어려워진 거예요. 메마른 봄에 산불이 났는데 지금은 그렇지도 않아요. 굉장히 건조해진 거죠. 그러니까는 산불 잡기가 쉽지 않겠죠. 네.
산불만이 아니죠. 이번에 보면은 독일이 겪은 홍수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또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독일이라는 나라는 유럽의 선진국이죠. 그런데 메르켈 총리 자신도 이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비극적인 사태다라고 얘기할 정도였습니다. 이 보시면 알잖아요. 이보다 더 많은 사진들이 있습니다만 도시가 물에 잠기고 자동차가 물에 잠기고 일상이 다 무너지는 상황이 벌어졌고 그 무너진 상황을 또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 나오는 이 쓰레기 더미와 이런 모든 것들을 어떻게 처리합니까? 생각만 해도 참담해요. 이게 현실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이게 현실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기후위기다. 기후위기는 단순히 징후라든가 과학자들의 예상이라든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깨닫지 못하면, 자, 보세요. 이거는 제가 강의 촬영하고 있는 이 시간을 기준으로 놓고 최근에 일어났던 일들인데 어딘가요? 그리스예요. 그리스 전역이 거의 타들어가는 듯한 상황이 돼버린 거죠. 지중해 에게해 그 사이에 있는 이 그리스의 섬들, 그리스 반도, 불을 도대체 끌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거의 불타는 연옥과 같은 느낌을 줄 정도예요. 너무너무 무서워요. 작은 마을과 도시가 불타서 수천 명의 난민들이 생깁니다. 이걸 우리는 기후 난민이라고 하죠. 그래서 너무나 무서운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우리는 온난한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지금 방어가 좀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허물어지고 있지 않아요. 제가 기후난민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방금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바로 기후난민입니다. 세계 도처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기가 사는 거처가 불에 타거나 물에 잠기거나 그러면 국가나 이 사회 시스템이 그것을 해결해 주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딘가 피신을 해야 돼요. 난민이 되는 것이죠. 세상에 살면서 나는 난민이 될 거라는 사람은 세상에 어디 있겠어. 그런데 집단적으로 이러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난민에 대해서 피신해 나가는 과정 자체도 목숨을 거는 과정이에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거나 산을 넘거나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사막길을 통과하거나 통과하다가 누군가 습격을 받기도 하고요. 또 국경선에 가로막혀서 들어갈 수가 없게 되고 받아주는 곳이 없어서 여기저기 떠돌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유랑자 집단이 발생하게 된다고 한다면 실제로 이러한 기후난민을 덜컥덜컥 받아주는 나라도 사실은 없어요. 자기들도 지금 힘든데 기후난민을 환영합니다. 그러고 받아주겠어요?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아무리 인류적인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다 하더라도 시스템이 그것을 받쳐주지 못하면 안 되는 것이죠. 버려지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그 문제는 사라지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자, 이렇게 사실은 기후위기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대한 문제인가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는데 못 그러고 있는 거죠. 당장 당장의 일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기후위기가 가져오는 충격에 눈을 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인류적 고통이 바로 우리 전체의 고통입니다. 이 기후위기라고 하는 것, 글로벌 워밍이라는 말을 썼죠. 온난화. 지금 글로벌 히팅이라는 말까지 하고 있어요. 기후변화라는 말을 썼습니다. Climate change라는 말을 썼는데 지금 climate crisis라는 말을 써요. 기후위기의 특징은 제가 계속 강조합니다만은 전지구적이라는 거죠. 지구 행성 자체가 엄청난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는 점. 이 생태계의 이와 같은 급격한 변화는 당연히 인간의 삶에 실존적인 측면에서 위협이 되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치고 들어가는 게 바로 청소년 사춘기 시절을 겪으면서 성장해왔던 그레타 툰베리라는 이 아이가 문제제기를 한 거 아니에요. 학교를 등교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런 시위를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툰베리의 이와 같은 노력이 결실을 맺어서 미래 세대가 자신들이 가질 수 있는 권리를 빼앗기고 있다는 호소가 사람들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생각을 해보면 미래 세대가 누려야 할 환경 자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기성세대가 갚을 생각도 없이 막 쓰는 거 아니에요. 착착 유린하고. 그래서 고갈시키는 거죠. 그럼 어떻게 살려고 하는 그죠? 지금의 세대가 탄소 배출을 신나게 하고 그걸로 누리는 혜택을 다 받고 그리고 그 부담은 미래 세대에 떠넘기는 이와 같은 부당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걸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시스템이 그런 방식으로 지속되게 된다면 그래서 사실은 지속 가능하지 않는 그러한 지구의 삶을 만들어내고 미래 세대를 벼랑 끝에 밀어넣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와 같은 목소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툰베리는 그래서 급기야 유엔에 가서 전 세계를 향해서 얘기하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당신들 뭐 하고 있어? 라고 얘기했죠. 세계 도처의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 우리 갖고 있는 리더십, 그 리더십이 도대체 인간의 또 인류의 고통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하고 있는 거야. 탄소 배출이 얼마나 많은 문제를 낳고 있는데 이 탄소 배출을 저지할 수 있는 세계적인 어떤 지도력을 발휘를 해서 인류를 고통에서부터 건져내야 하는데 전혀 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미래 세대의 비명, 질타, 이거를 사람들이 듣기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이 장면도 다 참혹한 것 아닙니까? 지구의 종말을 보여주는 셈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이 지속되게 된다면 그것은 바로 제6차 멸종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경고가 나오게 됩니다. 시간이 많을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제레드 다이아몬드 같은 사람은 우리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다. 2050년까지 버틸 수 있을까, 인간이? 앞으로 10년? 20년? 생각을 해보면 맞지 않은 거죠. 이른바 tipping point라는 말을 쓰죠. 탁 치면 그동안 누적된 것들이 어느 순간에 팍 어느 쪽으로 기울어서 손을 쓸 수 없게 되는 임계점이라는 말로 번역이 되는데 그런 식이 되는 거죠. 나뭇가지에 눈이 쌓이면 어느 순간에 눈 한 송이가 그 나뭇가지에 떨어져서 탁 하고 부러지는 바로 그런 모양이 되는 거죠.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마침내 어느 지점에서 도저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로 몰리게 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수습 불가능한 상황이 된다는 거죠. 인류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러한 방식이 도리어 자기의 발밑을 허물고 있다고 한다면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제6차 멸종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나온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지난 시기 동안에 있었던 멸종은 자연 속에서 이루어진 굉장히 오랜 시간 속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이에요.
6차 멸종이 만약에 생겨난다고 한다면 이것은 인간이 합니다. 이게 결정적 차이입니다. 지구의 온도가 수없이 많이 변화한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진행됐던 건데, 이번에 이것은 산업혁명 이후에 그 몇백 년 안에 지구 온도가 상승하면서 그 점점 점점 위기 지점으로 가고 있다고 하는 거죠. 사람이 만들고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즉, 인간의 문명이 인간을 죽음으로 끌고 가고 있다고 한다면 방향을 틀고 막아야 되는 것이죠. 너무 겁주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과장인 것 같아. 이렇게 반론이 있기도 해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러한 사진들 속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폭우와 산불 이런 것 속에 자신의 생명과 가족들이 처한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죠. 아, 그런 홍수 산불은 늘 있었어. 있었죠. 그런데 이렇게 대규모로 지속적으로 발생한 적이 있었던 거예요? 아니거든요. 이 규모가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거죠. 우리는 지난해 호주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기억할 겁니다. 호주가 불타고 있었잖아요. 산림이 불타고. 빈번하게 벌어지는 일이 생겨나는 거죠. 그리고 결과는 대단히 참혹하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해도 우리 사회에서 기후위기가 정치나 교육에 중심되고 있지 못합니다. 당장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막 더울 때는 아, 정말 그거 좀 위험한 것 같아. 좀 선선해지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기후의 근본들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이건 시간 문제인데 이걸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면 그러면은 정말 어려운 일을 겪지 않게 될까라는 걱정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나오미 클라인이라는 사람이 쓴 This Changes Everything이라는 책인데 이것의 부제는 Capitalism vs. Climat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뭐냐면 기후 위기를 얘기하면 흔히 기후가 문제야, 기후 붙들어서 뭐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아닙니다. 제가 첫 번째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했지만 그렇게 기후의 변화와 이것이 생태계 위기를 가져오는 근본에는 우리의 전지구적으로 확장된 자본주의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본주의의 생산의 방식, 노동의 착취, 여기서 사회주의의 문제, 이런 것이 지금 뛰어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자본주의 사회주의의 어떤 이 체제적 격돌의 문제 정도가 아니라 이 자체가 승인할 수 없는 위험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거기는 화석연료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현재 자본주의가 산업혁명을 통해서 지금까지 온 거에는 화석연료 에너지를 무한히 퍼다 쓴 것의 결과예요. 화석연료라고 하면은 석탄, 또 석유, 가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게 되겠죠. 이게 엄청난 탄소를 배출을 하면서 지구에 감당할 수 있는 가스, 온실가스가 온실은 이게 온도 높아진다는 뜻 아니에요. 메탄도 들어있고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가득 차면 그러면 이 뜨거운 공기를 마시고 살 수가 있나요? 없죠. 이것만 생각하면 금방 알아요. 불난 곳에 사람을 구하러 들어갈 때 왜 문제가 생기는가? 불길에 휩싸여서 희생당하기도 하지만 이미 뜨거운 공기를 숨을 쉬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내장이 타버립니다. 무서운 일이 벌어져요. 극단적인 경우를 상정을 하는 건데 그처럼 생태계가 이와 같이 온도가 높아지는 공기를 흡수를 하면 살 수 없죠. 바다의 물고기가 온도가 조금만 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을 생각하면 금방 알아요. 36.5도에서 37.5도, 38도 이렇게 되면 우리 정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병원에 가잖아요. 뜨겁거든요. 1도 차이가. 그걸 생각하면 지구의 체온이 올라간다는 것을 그대로 내버려도 될까? 마음먹고 있어도 될까? 이런 거죠. 근데 이같이 지구의 체온을 올리고 있는 것이 우리가 인류 전체가 거의 의존하다시피 하는 산업자본주의 체제라고 한다면 이게 당장 우리한테 유리한 것 같은데 사실은 아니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당장에 어떤 극단적인 조처를 통해서 해결할 수는 분명히 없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시스템이 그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서 새로운 녹색 체제로 가자는 요구가 있는 거죠. 이게 다음 시간에 좀 더 우리가 얘기를 할 그린 뉴딜에 대한 얘기로 이어지게 되어 있는데 바로 그거죠. 탈탄소 사회를 지향하는 거죠.
탄소 배출, 이게 이제 오늘 얘기를 다 할 수는 없지만 이 지구의 역사가 40억 년이라고 하잖아요. 지구의 초기는 이 산소가 생명체에게 치명적인 상태를 만들어낸다고 해요. 우리 쉽게 알 수 있잖아요. 산소는 산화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산화를 하면 그러면 치명타를 입으니까 이 산소를 호흡을 해서 생명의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의 메커니즘을 만들어내면 그래서 그걸 성공하는 것은 살아날 수 있어요. 그렇지 못하면 죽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오랜 진화의 과정을 통해서 그 시스템을 만드는 성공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바로 그러한 탄소를 또 흡수를 해서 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다. 이건 뭐 불가능한 거죠. 굉장히 오랜 진화의 과정을 통해서 겨우 만드는 시스템이 다 망가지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두 가지 기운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 죽느냐 사느냐 하는 거죠. 한쪽은 녹색이고 한쪽은 황폐해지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문제를 고민하는 거예요. 여기는 여러 가지 돌파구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